반갑습니다. 새수영을 읽어주는 강윤희.
새수영을 만드는 전미경입니다.
새해가 벌써 한 달이 지났습니다. 연초에 세웠던 계획 잘 지키고 계신가요? 저희 새수영 브리핑도 보다 새롭고 보다 가슴 따뜻한 소식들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다는 약속 꼭 지킬 것을 약속드리며, 첫 번째 소식은 저희 지난 이월 오일 날 광안리 해변에서 전통 수영 달집놀이가 성황리에 마쳤어요.
사 년 만에 열리는 달집, 많은 분들이 참여하시고 수영구 혹은 또 우리 전체 대한민국의 세계로 갈까요?
음, 네.
평화를 <laughs> 그리고 또 안녕을 기원하는 그런 달집 축제를 성황리에 마치게 되었습니다.
음, 기원하셨네요. 네. 네, 저도 거대 달집이 헐헐 타오르는 걸 보면서 저희 가족들 올 한 해는 건강하게 지냈으면 하는 바람을 들어봤습니다.
모두 모두 네, 새해 소망
네, 꼭 이루어지시길 바랍니다.
이루어지길. 네, 네,
네, 그 다음 소식은 저희 민락교에 승강기가 설치가 됐어요.
네,
기존에 민락교에서 수영강변 산책로로 바로 진입하기가 힘들어가지고 우회로 돌아갔었거든요.
맞습니다.
근데 이번에 이게 승강기가 설치되면서 수영강변으로 바로 연결이 되어서 좋은 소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네, 야간에 또 이렇게 조명이 켜졌을 때도 아주 멋진 또 풍경도 또 바다와 함께 자아내고요.
네, 맞아요. 음.
무장애 보행도로를 확보했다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수영구 하면 광안리, 광안리 하면 에스유피죠.
음.
유월 삼일 날 제이의 수영구민 에스유피 대회를 하게 될 예정인데요. 거기에 참가하는 선수를 지금 모집 중에 있습니다.
작년에 일 회 때도 많은 분들이 선수로도 나오셔가지고 열띤, 예, 대회를 치렀는데 올해는 조금 더 빨리 하고 유월에 또 진행된다고 하니까 일 등 하고 싶으신 분들은 다 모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아요. 네. 네. 강습과 훈련 기간을 거쳐서 나중에 대회에 참가하실 수 있게 되시는 거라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공공전기 자전거를 타고 동네 구석구석 투어를 할 수 있는 길이 열렸다고 해서
수영성 남문 에코쉼터, 하나는 수영성 박물관 에코쉼터에 전기 자전거가 총 스무 대, 여덟 대, 열두 대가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음, 네네. 음,
자전거를 타고 여러 곳을 구석구석 다니면서 우리의 또 아름다운 공간들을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지금 삼월 십일까지는 무료로 대여를 하고 그 이후에는 유료로 전환을 한다 하니 삼월 십일 전에 한번 시험 삼아 그 자전거 타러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주말에는 시범이라서 안 하고요.
네.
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열 시부터 다섯 시까지 운영된다는 점 유의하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수영성 마을박물관 에코쉼터에서만 지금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새수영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다음 달에 더 좋은 소식을 가지고 더 따뜻한 소식을 가지고 여러분과 다시 마주하겠습니다. 다음 달에 다시 만나요.
만나요.